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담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하지마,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리는 우리의 흔적을 남기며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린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밝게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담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하지마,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네, <clears throat> 스타트업 모닝커피 천사십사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월 사일 여덟 시 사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음, 씨엔티테크 크리에이티브 넥스트 프로그램 모집하고 있습니다. 어, 콘텐츠 스타트업이고 칠 년 이하 기업들, 한국 콘텐츠진흥원과 씨엔티테크가 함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케이유, 건국대학교죠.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 참여 기업 모집하고 있고요. 음, 이 오늘까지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씨엔티테크 우먼스 밸류업 프로그램, 어, 한국여성벤처협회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이고요. 사월 이십사일까지, 어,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서대문구 청년벤처 육성사업 창업기업 모집 공고이고요. 서대문구 본점 소재지인 삼십구 세 이하 삼 년 미만 초기 창업기업 지원 가능합니다. 사월 이십삼일까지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도, 어, 동국대학교 스타트업 씨이오 및 투자 심사역 과정 with 씨엔티테크, 제 기억에 팔 기 기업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마 대표님이 정확하게 소개해 주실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전체, 어, 이 수료 및 수료 중이신 분 총합이 한 오백팔십사 명. 아, 그래서 지금 기수들이 이제 좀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문제 정의는 원두 가격이 지속적으로, 어, 상승하고 있고, 뭐 확률 상승도, 어, 수입 비용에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바리스타들이 이 커피 입자를 차 추출하기 위해서 원두를 이제 뭐 폐기를 하면서 굉장히 맛있는 커피를 어, 만들어 가고 있는데, 월 손실액을 따져보면은 한 이백칠십만 원. 이게 커피 입자 크기를 찾아 추출하는 어떤 원두 폐기가 크다. 사실 요, 요거는 문제정의를 요걸로 시작하는 게 더 낫습니다. 보, 보편적인 문제정의 이런 것들보다는 그냥 바로 여기서 커피 입자 크기를 찾아 추출하는 원두를 폐기하는 문제가 있다. 그게 훨씬 더 직관적이죠. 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어, 이제 모든 추출 도구에 맞는 커피 입자 균일성을 이제 제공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데, 여기 보면은 이제 콜드 브루가 있고 핸드 드립, 여기 한 미디움이고, 이제 파인 에스프레소 굉장히 이제 어, 어, 그 아주 작은 입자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입자를 찾기 위해서 이제 그라인더를 조정하면서 원두 폐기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원두 폐기를 좀 줄이는 솔루션을 어, 창업팀이 제시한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원두의 어떤 균일성, 이 그라인딩 한 다음에 균일성이 어, 담보가 되면은 어, 그래서 굵은 입자를 결국 재분쇄해야 한다는 거죠. 원두 폐기율 영을 실현할 수 있다. 이게 문제정의 이렇게 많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문제정의 임팩트 있게 아까 이야기한 요거 한 장이면 사실 되거든요. 아, 이게 아니지. 아, 요, 그렇네요. 요, 요, 요거 한 장? 아니면 또 이걸, 이, 이, 이쪽을 이제 그림 줄이고 문제정의를 그냥 결국 문제정의, 굵은 입자를 재분쇄가 필요하다라는 거를 이끌어내면 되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바로 솔루션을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스크린망을 이용해서 에스프레소와 핸드 드립, 또 프렌치 프레스 등 추출도구에 딱 맞는 입자 크기를 선별하는, 그래서 원두 폐기율을 혁신적으로 줄이는 것이 어, 본 창업팀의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여기 솔루션 보면은 요 원하는 커피 입자를 그 정확하게 선별하기 위해서 음, 그 뭐 또 평소보다 적은 양으로도 커피를 만들 수 있고, 또 차가운 물을 사용한 핸드 드립 커피 제조도 가능하고, 어, 콜드 브루 커피도 뭐 굉장히 빠른 시간에 만들 수 있고, 네. 요 머신에 대한 어떤 기능들인데요. 그래서 요 머신이 이제 여기 우리 사운드 스피커 있잖아요. 스피커에 그 나오는 웨이브 진동, 웨이브 진동을 활용을 해가지고 커피를 이렇게 고루 내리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게 아마 스피커로도 활용이 가능할 겁니다. 근데 아무튼 그 스피커의 웨이브 진동을 활용해서 커피를 내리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런 그 바이브레이션 테크놀로지, 진동 기술을 가져가면은 빠른 시간 내에 굉장히 빠른 콜드 브루가 된다. 그리고 이, 어, 이 탄닌, 떫은 맛이잖아요. 요 제거가 역시 가능하다. 그래서 균일한 커피 입자 크기가 어, 여러 가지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중요하고요. 어, 포지셔닝 맵으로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지속 가능성, 효율성. 그래서, 어, 이게 그 consistent, consistent 그러면은 일관성이죠. 일관성, 일관성. 그러니까 균일하게 한다라는 그런 형태로 써놓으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이 효율성으로 봤었을 때 여기 포지셔닝 한다라는 형태고, 탐샘송으로 봤을 때 일단 천 개 정도 매장, 커피 매장에, 어, 실제 좀 제공을 하겠다라는 형태로 이제 사업 계획을 잡았고요. 대표님께서 댓글로 좀 자세히 더 설명을 추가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그래서 지금 국내 그 커피 챔피언 바리스타에게도 제공을 했고, 어, 아까 그 요 기기는 웨이브, 웨이브 프리즘이거든요. 요 웨이브 프리즘, 프리즘을 일단 온라인 커뮤니티에도 백 개 판매 목표로 지금 그 나름 바이럴 마케팅을 이제 유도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어, 또 커피 엑스포 이렇게 나가서 계속 이제 어, 판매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올해 매출 목표가 한 이억 원대 매출 목표를 하고 있고, 내년도가 한 오억 원대 이렇게 이제 이천이십칠 년에 십억을 바-, 바라보는 이런 매출 추정을, 어, 한 것이고요. 창업자인, 어, 이 김현수 대표님이 이 커피에 굉장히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분입니다. 여기 보면은 코리아, 어, 브루어러 컵 챔피언십의 본선 진출도 하고, 음, 또 요 코리아 내셔널 바리스타 챔피언십도 역시 본선 진출한 이 커피 전문성을 가지고, 어, 요 웨이브, 어, 프라이즘 테크놀로지 기반의 이 머신을, 어, 개발한 거죠. 네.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 예, 구독자, 네, 비비자님. 어, 근데 오늘은 구독자를 넘어서서, 아, 이제 동시 접속하신 분이 구독자가 되니까 확연하게 주는 또 이, 이상한 현상. 오늘이 사실 좀 특별한 날이긴 하죠. 오늘 열한 시에 이제, 어, 헌재에서 탄핵, 어, 탄핵 관련된 이제 결과가 나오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스타트업에 대한 어떤 관심보다는, 음, 이제 정치적인 관심으로 좀 더 쏠릴 수 있죠. 아무튼, 아, 요즘에 이 사운드 개선 이후에, 어, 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구독자가 이렇게 이제 다시 오름세로, 정체기에서 오름세로 이제, 어, 돌아섰습니다. 최근에 백 분 정도 단기간에 올라온 것 같아요. 감사드리고요. 머스타드님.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고 외부 일정도 돌발 상황 일어나지 않을까 조심스럽다. 그래서 오늘은 저도 일단 수원 갔다 올 때만 차를 활용하고 이제 제가 다시 마포 쪽으로 오는데, 그 이후에는 그냥 지하철로 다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가급적이면은 외부 일정을 좀, 어, 삼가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김희연님, 머스타드님 아침에 감사드리고요. 네. 아, 네, 소, 서, 서호 임팩트님, 네, 모닝커피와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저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금요일이죠. 오늘 금요일 잘 보내시고 건강한 또 주말 보내시고요. 어, 네, 진정한 성장이 아닐 거라 배제하는 편입니다. 어, 비비아님하고 대화 나누시는 거죠? 네, 나비님 아침 감사, 감사드리고요. 아, 아, 유튜브 이거 얘기하시는 거구나. 맞아. 작업하면서 성장하면은, 어, 알맹이가 사실 없어요. 실제 저희 스타트업 모닝커피 전화성의 씨엔티비는, 어, 그냥, 그냥 성장, 그냥, 어, 그냥 전공법으로 아주 천천히 성장을 하고 있고, 처음에 성장할 거라고도 생각 안 했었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정말, 어, 생각보다 많은 구독자가 모인 거긴 합니다. 네. 아무튼 다들 감사드리고요. 어, 그라데이션커피 성수에서, 어, 즐겁게 마셨는데 오늘 소개가 된다. 정세영님. 네, 맞아요. 네. 벤자민님, 패태빈 아침 감사드리고요. 별이님, 그라데이션 커피는 어제 발표된 마이크로 커피와 어떤 차별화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어제 마이크로 커피하고는 지금 다, 거기서 어제 요거, 요게, 어, 이거는 웨이브 방식으로 콜드브루 커피를 내린데 훨씬 더 좀 차별화된 방식이고, 음, 어제는 그건 핸드 드립을 로봇으로 구현한 거잖아요. 핸드 드립 로봇으로 구현한 거라, 어, 약간 접근 방식의 차이가 있긴 합니다. 네, 김영문 아침에 감사드리고요. 어, 비비아님, 증권사 다녔을 때 아침을 핸드 그라인드로 갈아서 드립커피를 마셨는데 내용을 보면서 갑자기 이천팔 년 여의도 일상이 떠오릅니다. 그러셨군요. 네. 그러니까 핸드 드립으로 내려 마신 건 어제 소개해드린 그라데이션 커피와 더 가깝죠. 네. 서풀의 김영님, 마이크로커피랑 협업 시너지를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겹칠 수도 있긴 한데요. 네. 어떤 접근 방식이 달라서 제가 좀 약간 선의, 이게 둘 다 활성화되면 참 좋죠. 그래서 선의 경쟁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성공한 거니까요. 아, 머스타드 옛날에 떡집에서 진동과 함께 채로 걸러서 쌀가루를 뽑는 것이 연상된다. 비슷하죠. 맞아요. 별이님, 상호관세 발표로 증권사 분위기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아, 참 힘든 시기입니다. 힘든 시기요. 관세, 폭탄에 오늘 이제 탄핵, 뭐 오늘은 좀 약간 정치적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날이긴 한데, 아, 하반기가 좀 잘, 어, 되어야 될 텐데요.
어, 예, 단가가 얼마로 잡아도 저 매출이 나오는 걸까요? 이거 여기 저기 안 들어오신 것 같아요. 네, 김현수님 안 들어오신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증권사만 그런 게 아니라 다 좀 어렵다. 네. 네, 비비안님 오늘 대중교통이 좋을 것 같다. 맞습니다. 또 웬만하면 오늘 대중교통 이용하시고요. 네. 박사님 오늘 매장 순회를 하시는군요. 아무튼 디지털 사이니지 응원합니다. 네, 오늘 음, 그 그라데이션커피 소개해드렸고요. 어, 내일은 반려동물 임상 유효성 데이터 확보된 소재, 병동, 병용 요법을 통한 질환 개선용 pet food, all day organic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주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린 길을 닦았고 매일 스타트업을 지도합니다. 파이팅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 모든 곳에서 혁신이 이루어집니다.
배송의 꿈부터 글로벌 기회까지 우리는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 스타트업을 위해 우리는 담을 보여드리고 우리가 심은 씨앗은 자라고 자라날 것입니다.
너의 작은 꿈으로 시작했지만 하지마, 미래를 함께 건설해보세요. 푸드테크 분야에서 우리는 우리의 흔적을 남기며 인도하는 빛, 희망의 불꽃. 한국에서 세계로 우리의 여정은 강력하고 비전은 좋아합니다. 빛나고 높이 닿고 우리는 함께 하늘을 만질 것이며 씨엔티테크와 함께 먼 미래를 건설하세요. 스타트업의 성공을 위해.